안녕하십니까, 오잡유 채널 주인장 인사드립니다. 저희가 낚시 제조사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컨텐츠를 계속 만들기 위해서 할로윈 전용 커스텀 낚싯대를 한번 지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이 끝나고 한 달 정도는 다운샷 계절이 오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다운샷 쪽이나 아니면 갑오징어 쪽으로 지금 할로윈 커스텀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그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나오는 낚싯대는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선물을 드리고 항상 매 편마다 저희가 이벤트를 항상 준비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만드는 제품에 대해서 빠른 이벤트 응모를 해주시면은 커스텀하는 낚싯대를 선물로 드리려고 하니까 항상 많은 응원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날짜는 10월 26일 목요일 11시 3분. 오늘부터 시작해서 아마 이게 완벽하게 제작이 되는 날짜는 제가 보기에 11월 첫째 주에 완성이 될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 이미 할로윈은 끝나겠지만은 뭐 영상은 남는 거니까 한번 저희가 한번 그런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오잡유 또는 오슬로피싱 이쪽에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오잡유 채널 구독 이쪽에 보이시고요. 앞으로 좋은 이벤트나 내용으로 저희가 좀 찾아뵈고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